안녕하세요. 꿈퍼, 꿈은 이루어집니다의 진행을 맡고 있는 꿈퍼 목사 최일도입니다. 여러분들의 성원 속에 오늘까지 일대일 아동 결연 수는 전체가 이천백이십칠 명입니다. 아, 각 분원별로 알려드리면 캄보디아 씨엠립이 오백삼십오 명, 프놈펜이 백삼십이 명, 또 탄자니아가 삼백칠십 명, 우간다 이백구십삼 명, 과테말라 백오십칠 명입니다. 네팔은 카트만두가 삼백이십사 명, 포카라가 백칠 명입니다. 신두팔족이 사십오 명이 됩니다. 아, 필리핀다일공동체 백아홉 명이고요. 베트남 다일공동체 오십오 명입니다. 이렇게 모두 이천백이십칠 명 아동 결연이 되었습니다. 어, 지난주에 비해 전체 결연 아동 수가 다소 줄었는데요. 이렇게 신규 아동 수는, 어, 계속 늘고 있지만 기존에 몇 년 동안 이렇게 후원하시던 분들이 여러 가지 사정으로, 어, 중단하는 일이 있어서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어, 우리들이 내는, 아, 일대일 아동 결연, 아, 한 달에 삼만 원, 이 삼만 원은요, 아, 참 이렇게 가난한 이웃 나라 빈민촌, 아, 같은 경우는 그 한 가정에 사활이 달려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후원이 이렇게 중단이 되면 그때 받는 충격이 너무도 크다고 합니다. 사정이 어려우신 후원자님, 네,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과테말라에서 건축가를 꿈꾸는 엘피를 만나보시겠습니다. 먼저 과테말라어로 인사 좀 해볼까요? Hola, mucho gusto, gracias, te quiero, te bendiga, es un mundo hermoso. 꿈퍼, los sueños se vuelven realidad. 꿈퍼, 꿈은 이루어집니다. 엘피, 어, mucho gusto, 엘피.
오늘은 엘피의 집을 방문하기로 하여서 이곳에 왔습니다. 엘피는 삼형제가 어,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우기가 계속되어서 부모님이 농장에서 일하시는데 두 분 다 어, 수입이 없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다고 해서 방문하기로 하였습니다. 엘피, 엘피, 엘피. <laughs> ¿Cómo te llamas?
Daniel, levanta. Daniel.
다니엘, 다니엘.
Él es Pablo Javier.
거의 쓰레기장과도 같은 이곳에 닭들을 키워서 어, 팔고 어, 생계를 유지하는 그런 또 가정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엘피의 집을 방문했는데 이곳에 다섯 가구는 다 아이들이 어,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인 것 같습니다.
Ahí la lámina ya está.
이곳은 다섯 가구가 사용하는 주방입니다. 돌아가면서 화덕을 피워서 어, 밥을 하고 있고요. 지금 천장은 지금 다 구멍이 나서 비가 오면 비가 다 안으로 들이친다고 합니다.
Aquí es donde yo corté. No, así aquí es otra cocina ya. Es la cocina de mi suegro. Ajá, entonces por eso para cortar esto, afectamos ahorita, ¿no?
그리고 지금 전기는 어, 조그만 발전기를 사서 필요할 때만 여기에 켜고 있다고 합니다.
Eh, buenas tardes, mi nombre es Ana Isabel García Solomán. A mí me gustaría la beca para que mi hijo siga estudiando, ser un arquitecto, ser alguien en el futuro.
Hola, yo me llamo Elfi Augusto y me, André García y me gusta ser arquitecto para ayudar a los más necesitados de casa.
Por las bendiciones que la hermana ha recibido, ese regalo que ya tiene, Señor, de su casa, pero ahora te suplicamos que también los nenes puedan tener una beca. Mira, Señor, uno quiere ser ingeniero, el otro quiere ser arquitecto, y para Sí, Señor.
집이 무너지는 아픔을 갖고 있는 엘피네 가족을 보았습니다. 우기가 되어서 부모님이 일조차 못한다고 하니 안타깝기만 하군요. 삼형제가 배고프지 않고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이 가정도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네, 여러분의 도움이 아주 절박하게 필요합니다. 자신처럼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에게 집을 지어주고 싶다는 우리 엘피의 꿈을, 그 꿈을 꼭 이룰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사랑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엘피, 꿈퍼, 로스 수에뇨 세 부엘벤 레알리다드 꿈퍼, 꿈은 이루어집니다.